자, x세제곱이 일일 때 요놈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합시다. 그러면 나머지 켤레근이 있을 거야. 켤레근을 우리는 오메가 바라고 하자. 그러면 우리가 이것도 방정식이니까 x세제곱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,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네. 이 중에서 만약에 얘가 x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될 때의 x값 실근, 그 다음에 우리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영이 될 때 요거 근의 공식 쓰면 허근이 나오겠지. 그래서 우리는 허근 두 개, 실근 하나, 삼 차 방정식이니까 총 세 개의 근을 가지겠다라는 거고, 이 중에서 근의 조건 한번 찾아볼까? 우리는 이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 했어. 그러면 일단 요것도 x세제곱은 일의 한 근이니까 오메가를 대입하게 되면 성립할 거다. 그리고 우리는 요놈의 근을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 이렇게 가지게 되겠지. 그래서 오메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얘도 영이 될 거고, 편의상 우리는 이항을 시켜보자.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양변을 오메가로 나눠볼까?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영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일을 이항을 시켰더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더라. 우린 지금 여기에서 사용하는 건 얘는 분수식꼴로 표현되어 있을 때 사용하는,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 두 개는 차수가 만약 고차식일 때 얘로 무조건 이 차 이하로 줄일 수 있고, 차수를 얘를 이용해서 다시 일 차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소리야. 그러면 차수가 아무리 거듭제곱 높고 막 이러더라도 상관없이 무조건 일 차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이 두 개가 가지는 의미더라. 그러면 그 다음 요거 연속된 오메가의 거듭제곱의 합, 연속된 세 개의 합은 무조건 영이다. 식을 간단하게 나타냈는데 어, 용이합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보면 요거의 두 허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런 거 있었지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에서 두 근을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본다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이더라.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볼까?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도 얘도 일이야. 근데 오메가 세제곱도 일이야. 같네? 그럼 뭘 할 수 있다? 양변에 오메가를 나누었더니 오메가 제곱이 남네요. 자, 오메가 바는 어, 구 오메가 제곱과 같더라. 그 다음에 한 개 더 볼까? 여기서 요 식에서 양변에 오메가를 나누게 되면 오메가 분의 일이 되네. 이 대신에 오메가 분의 일로 사용해도 되겠다. 식에 따라서 얘가 편할 때가 있고 얘가 편할 때가 있을 거야. 그거는 골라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오메가 세제곱일 때 사용하는 아, x세제곱은 일일 때 사용하는 공식. 그 다음에 우리는 이렇게 된다 그러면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, 얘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럼 다른 허근은 오메가 바가 될 거고, 역시 이항에서 똑같은 과정을 그대로 한번 해볼 거야. 따라서 해보자. 이것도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거고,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고, 역시 근이니까 대입하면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대입해볼까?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얘가 영이 될 거고, 요거 두 개 이항하게 되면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요거 양변에 오메가 나눠서 똑같이 분수식으로 만들자. 그러면 오메가 여기 보면 오메가 분의 일, 요거 나누면 마이너스 일인데 이항해서 일이다. 그 다음에 지금 근과 계수 볼까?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합했더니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일이 되겠지? 그 다음에 근과 계수 오메가 오메가 바 곱했더니 a분의 c 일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오메가 바 얘는 뭐하고 같더라? 오메가를 나누면 오메가 분의 일과 같네요. 근데 아까 얘기했던 오메가 제곱하고는 차이가 좀 있어. 왜냐면 얘 <clears throat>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얘가 일인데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지. 그럼 같게끔 하려면 마이너스 붙여주면 같아지겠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오메가를 하나 나눕시다. 뭐하고 같다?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과 같더라.
요렇게까지는 스스로 기억을 좀 했으면 좋겠다. 이 과정대로 적어도 보고 요렇게도 해보고 요렇게도 한번 해보고, 만약에 지금 여기서부터 그냥 외우기 시작을 하게 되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일 때, 아, x 세제곱이 일일 때, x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일 때, 플러스 일인 경우도 있고 마이너스 일인 경우도 있어. 은근히 헷갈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는 이 과정대로 빨리 적는 연습으로 기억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래야지 실수가 안 생기겠습니다.